십오 번 보면요. 배 한 개의 무게는 십오분의 일 킬로그램이라고 했습니다. 그쵸? 이렇게. 오렌지 한 개 무게는 십오분의 칠 킬로그램이라 했어요. 숫자가 주어진 거 체크해 놓고요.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. 배 한 개의 무게는요. 배 한 개의 무게는 오렌지 몇 개에다 두 개의 무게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됐습니까? 배는 곱하기죠. 그러면 이 둘, 두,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 구성되는지 보겠습니다. 배 한 개 물어봤죠. 배 한 개의 무게는 킬로그램은 생략할게요. 무게는 하면 는 써주시고요. 오렌지 두 개의 무게, 오렌지 두 개는 오렌지 하나가 십오분의 칠이니까 오렌지 두 개는 얼마일까요?
십사.
네, 십오분의 십사 이렇게 되겠죠. 의 몇 배냐? 두 개의 의하면 곱하기 써주시면 됩니다. 몇 배냐? 네모로 쓸게요. 그러면 여기서 좀 헷갈립니다. 어, 십오 나누기 십일 나누, 십오분의 십일 나누기 십오분의 십사가 될 것인지, 십오분의 십사 나누기 십오분의 십일이 될 것인지, 뭐가 될 것 같아요?
이거요.
이거 될 것 같죠? 이거, 이거, 이거라고 선택했는데, 어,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. 는을 기준으로 해서요. 여기다 어떤 수를 곱했더니 더 작아졌죠? 십사에서 십일로 더 작아졌어요. 그쵸? 어, 작아졌습니다. 그쵸? 작아지려면 어떻게 돼? 작은, 어, 큰 수를 나눠줘야 돼. 큰 수. 그래야지 작아지겠죠. 이해되십니까? 이렇게 돼버리면 커져버려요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기 때문에 커져. 여보세요. 십일, 십사. 누가 더 작다? 십일이 더 작다. 작은 수가 되려면 어떻게 한다? 큰 수에서 작은 수 나눠준다. 그래서 보겠습니다. 작은 수는 큰 수 곱하기 네모 이 꼴이에요. 그쵸? 이때는 어떻게 푼다? 네모는 뭐 한다? 어디에서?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, 나눠주는 거다. 됐습니까? 반대로 큰 수가 돼버려. 작은 수 곱하기 네모면. 이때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? 어떻게 하면 되죠? 네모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나눠주는 겁니다. 그래서 힌트는 있어요. 항상. 찍는 게 아닙니다. 어? 작은 수가 됐어. 큰 수에서 작은 수가 됐어. 그럼 숫자가 작아져야 된다. 그래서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나눠주는 이 식이 정답이 됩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이해돼요? 그치? 작아졌어요? 됐죠?